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어, 월요일 아, 아침 긍정확언 사십 일째입니다. 오늘은 나는 걷는다라는 책 주인공 베르나르 올리비에에 대해서 내용을 좀 설명할까 합니다. 어, 베르나르 올리비에는 어, 어, 기자였는데요. 은퇴한 이후 육십이 세 때 터키 이스탄불에서 중국 시안에 이르는 장장 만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실크로드를 어, 걷게 되고 그때 경험했고 느꼈던 내용들을 책에 어, 담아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시작해서 어, 사 년에 걸쳐서 실크로드를 걷게 되는데요. 어, 그때만 해도 지금과 달리 인터넷이 발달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이었죠. 어떻게 그 길을 찾아가고 어, 숱한 어려움을 헤쳐나갔는지 참 존경스럽습니다. 실제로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다른 상황들을 어, 맞이하게 됩니다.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기고 육체적인 고통의 한계와 정신적인 고통, 매 순간 계획했던 일과 달리 벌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어, 베르나르 올리비에는 많은 깨달음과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막연한 공상에 잠기는 대신 나는 수천 가지나 되는 질문 목록을 쉬지 않고 뒤적였다. 어쩌면 길을 가는 동안 그 대답을 찾을 수 있을 질문, 질문들. 그 길의 끝에 이르면 나, 나를 서너 달 동안 홀로 미지의 세계로 떠나보낸 힘이 어디서 왔는지 이해하게 될까? 그리고 나를 기다리는 고독, 나는 과연 그 심연과 맞서 싸워 그 달콤함을 음미할 수 있을까? 무엇보다 그것이 지닌 모든 이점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 고독이 도피가 아니라 내가 자유롭게 선택한 것이기에 더욱 절실한 질문이다. 고독이 칠판이라면 난 그 위에다 계속 써나가야 할 것이다. 이제 내가 가시, 내가 가시돋친 혹은 매끄러운 생각들을 심어서 돌아왔을 때 그것들이 활짝 필 수 있게 해야 할 일종의 발과 같은 것. 예, 이 작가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독, 우리는 누구나 외롭고 고독한 존재입니다. 이 외로움과 고독한 존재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리고 나를 성찰해 볼 수 있는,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이 이런 어, 시간을 나에게 주어진 것이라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고독함이 싫어서 어, 우리는 뭐 영상 매체라든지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의지하는 데만 어, 살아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고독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우리도 가지셔야 어, 발전하고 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나 이전에 걸어서 실크로드 전체를 다녀온 사람은 아무도 없다. 마르코 폴로 이래로. 마르코 폴로라는 몇백 년 전에 다녀온 사람입니다. 그러나 무용담이나 위협을 추구하려는 생각은 없다. 그보다는 내 지난 인생을 천천히 반추해 볼 생각이다. 무척 오래전부터 나는 자아를 탐구해왔는데 이 여행이 나에게 보여준 것은 나는 내가 변한 것이 없음을 겸허하게 인정해야만 한다. 그러나 나는 불현듯 영혼의 개념에 도달했다는 느낌이 든다. 무척 거창한 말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넓게 펼쳐진 아나톨리아의 거대한 초원은 이러한 몽상에 적합하고 사람들은 그곳에서 신성함을 가까이 하는데 전념하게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다. 내가 끊임없이 그래왔던 대로 원하는 것, 목표에 가까이 도달하려고 애쓰는 것. 이에 대해 다시 한번 성찰해 본다면 무한의 문은 우리 앞에 더욱 빠르게 열리리라. 이 모든 고독한 나날들이 지나고 나는 노력과 시련, 예외적인 일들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찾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됐다. 그렇습니다. 이 올리비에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하루에 몇 킬로를 걷고 어디에서 숙박을 하고 이런 계획들을 당연히 다 가지고 가겠죠. 근데 그 시담 헤드로 이 수많은 나라들을 거치게 되는 실크로드 길입니다. 전쟁이 도사리고 있고 곳곳에 도적들이 있고 이런 군인들이 있고 이런 목숨을 건 그런, 그런 글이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지도 한 장을 가지고 갔었는데 막상 안내 표지판이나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 길을 가다 보니 자기가 처음에 계획했던 것과 너무 다른 상황들을 매일매일 만나게 됩니다. 어, 두세 달을 걷게 되면서 느꼈었죠. 이거는 의미가 없구나. 지도에 표시된 길과 실제 내가 걸어가야 될 길, 사람들이 얘기하는 길, 도둑들, 현혹하기 위해서 물건을 빼앗기 위해서 어, 숱한 그 사람들의 거짓말들을 경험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이 과정에서 고통과 외로움과 죽음과 추위와 배고픔과 이런 모든 것들과 어, 싸우게 되는 그런 나날들을 매일 겪게 됩니다. 이 표현을 보십시오. 고독한 나날들이 지나고 나는 노력과 시련, 예외적인 일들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찾을 수 있다. 하루에 길을 잘못 듣고 그래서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가보니 또 다른 곳을 가르쳐주고 하루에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를 걸었던 나날들이 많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육십이 세의 나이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칠십 대 중반의 나이일 것입니다. 십오 킬로그램의 배낭을 메고 하루에 육십, 칠십 킬로미터를 걷는다는 것은 지금 젊은 군인들도 사실 하기 힘든 그런 여정입니다. 이 작가는 얼마나 큰 외로움과 공포와 추위와 죽음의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이 노력, 숱한 시련, 그리고 늘 우리가 계획했던 일들이 아닌 외적인 상황들을 맞아, 맞아들였을 때 우리는 진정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계획하고 성공하고 하기 위해서 계획하고 실행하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원했던, 원치 않던 다른 장애물들이 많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이런 장애물에 맞서 당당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 했을 때만이 비록 우리는 매일 힘들고 어려움을 견뎌내면서 한 발짝 한 발짝 우리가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육십이 세에 은퇴하고 연금으로 충분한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었지만 이 작가는 그런 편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고 평소 자기가 꿈꿔왔던 감히 생각하지도 못한 실크로드의 만 이천 킬로미터를 걸어서 결국은 완주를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것을 계획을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그 어떤 것을 이루었다고 한자리에 머물면 안 됩-, 안 됩니다. 머무는 삶이 아닌 또 다른 새로운 것을 실행을 하고 그 목표를 향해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진정하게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우리는 늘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을 주는 책입니다.
내게 불가능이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자신에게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을 쓰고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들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정도 어, 뭐 부와 어느 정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다다랐을 때 편안하게 살 수 있길 누구나 꿈을 꿉니다. 그렇지만 그런 편안함과 안, 일상적인 안주함에서 살다 보면은 어, 어느 순간에 이 삶이 행복한지 이런 걸 잘 모르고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안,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도 좋겠지만은 항상 우리 인간은 죽는 그날까지 새로운 어떤 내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새로운 하나하나를 이루어가는 삶, 그리고 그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걸 헤쳐나가는 삶, 그 과정에서 나를 다시 돌아보고 발견하고 또 다른 나를 위해서 뭔가를 실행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행복, 매 순간 행복을 느끼고 내 삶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현재의 안전함과 편안함에 벗어나서 새로운 내 자신이 원하는 그 어떤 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내 생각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를 찾아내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에너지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